2번 보시면요. However 부분 있죠. 하지만 그에 따르면 entertainers니까요. 오락을 진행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요? Who are alive니까 살아있는 오락을 진행하는 사람들. 좀 쉽게 연예인이라고 할게요. 알겠죠? 살아있는 연예인들은 are not included, 포함되어지지 않았다라는 거니까요. 앞에 뭐를 포함시키는 기준이 있어요. 연예인들을요. 그렇죠? 근데 살아있는 사람은 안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자, 보겠습니다. Most dictionaries, 대부분의 사전들은요. list, 등록시킨다라는 거예요. 리스트가, 알겠죠? 자, 누구를 등록시켜요? Names of famous people니까 famous people이 entertainer를 얘기하는 거겠죠. 어쨌든 그렇죠. 같은 소재요. 그래서 유명한 사람을 등재시킨대요. 사전에. The editors, 편집자들은요. must make, 만들어야만 해요. Difficult decisions니까요. 힘든 결정을 내려야 되죠. 그렇죠? 근데 뭐에 대한 결정이요? About whom to include, 누구를 포함시키고 and whom to exclude, 누구를 빼야 되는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전에 넣을 때. 그럼 살아있는 사람을 빼는 거니까 죽은 사람은 넣겠네요. 아무래도요. 그렇죠? 볼게요. 웹스터의 새로운 세상에 대한 사전은요. 예를 들자면 이 웹스터 사전은 포함시키는데요. 오드리 헵번은 포함시키지만 leaves out은 빼는 거예요. 스펜서 트레이시는 제외시켜요. It list, 그리고 누구는 등록시켜요? 빙 크로스비는 등록시키지만 not, 누구는 빼요. 또 밥 호비라는 사람은 빼죠. 계속 같이 걸고 있어요. 윌리 메이스는 넣는데 미키 맨틀은 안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executive editor는요. 수석 편집자예요. 최고 편집자예요. 최고 편집자 이름이 마이클 에그니스인데요. 그 사람이 explains, 설명하고 있죠. That 이하라고요. Names, 이름들은요. are chosen, 선택되어진대요. 뭐를 기반으로요? Based on their frequency. 아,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는 자주 쓰이면은 넣는 거죠. 그렇죠? Of use니까 사용 자주 되면 넣는 거예요. 다른 요소요. And 그리고 their usefulness니까 유용성, 얼마나 유용한지 대해서 to the reader, 독자들이 얼마나 유용하게 쓸 수 있는가. 그럼 사전에 넣는 거예요. 유용해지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엘튼 존이랑 폴 맥카트니가 들어가지 않는데요. 사전에. 여기 지금 다 넣는다라는 얘기만 했는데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뭔가 빠진 거죠. 넣지 않는 기준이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야 되죠. 근데 하지만 자주 쓰고 유용하면 넣지만 살아있는 사람 넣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서 뒤에 그래서 이 사람들은 들어가 있지 않는 거다. 살아있는 사람들이다 얘기하는 거고 but 하지만 both 마릴린 먼로랑 엘비스 프레슬리는 들어가 있는 거고 그 사람들은 누구예요? 수십 년 전에 죽은 사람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5번이 답이었고요. 얘는 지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약은 사전에 이름이 실리는 유명인들에 대한 소재였고요. 그 기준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dead or alive죠. 살아있느냐, 죽었느냐. 이게 기준이었던 거죠. 그렇죠?